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 홍팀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을 하기 위해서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를 외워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아주 이쁜 색상의 로얄 블루색을 품고 있는 이 G90 차량 가져왔는데요. 단점으로는 약간의 키로수는 있지만 그래도 뒷자리 컴포트 추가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에 가지고 온 이 차량, 가격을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만한 가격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이 차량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의 기함 대형 세단 G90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자, 이 차량의 성능 기록부 좌측에 띄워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이 구매 포인트로는 외관 색상이 로얄 블루색으로 지금 적용이 되어 있어서 한층 더 고급스러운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에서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옵션과 그 다음에 ghost door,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고급 옵션들이 대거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시트 지금 추가로 뒷좌석 전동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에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차량 내외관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색상을 품고 있는 제네시스 G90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에서는 고급 옵션들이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데 지금 앞쪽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에 올라가 보시면은 이 레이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게끔 이렇게 around view 전면 카메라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이 G90 디자인의 대형 그릴은 다이아몬드 형상이나 이제 방패 형상의 대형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한층 더 웅장하고 고급스러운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대형 그릴과 어울리는 이 아름다운 색상, 로얄 블루 색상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펄로 들어가 있는 이 로얄 블루 색상은 이 카메라로 담을 수 없지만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아름다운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스포크가 지금 많이 들어가 있는 이 휠에서는 지금 보시면은 휠 스크래치 없이 좋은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tread 약 사십 퍼센트 지금 남아있는 모습으로 바로 이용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상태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G90이 굉장히 차체가 깁니다.
그러는 근데도 지금 불구하고 이 다크 블루 색상, 로얄 블루 색상이 정말 잘 어울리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휠도 보시면은 스크래치 없이 좋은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약 팔십 퍼센트 지금 남아있는 모습으로 바로 이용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단연 독보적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는 이 G90 후면부 디자인은 이 두 줄의 리어 램프가 밤에는 굉장히 고급스럽게 다시 한번 비춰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더할 나위 없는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의 후면부 확인하실 수 있고요. 삼 점 팔 옆에 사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눈길 빗길에서도 이제 안전하게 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하나를 눌렀을 때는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편리하게 이 트렁크를 이용하실 수 있고요. 트렁크 상태 굉장히 깨끗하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 요새는 이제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트렁크 안쪽까지 지금 보여드리는데, 침수 차량 걱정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립니다. 침수 차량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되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면서 안심하고 편하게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측 도장면도 지금 보시면은 문콕 하나 없이 아주 좋은 상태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휠도 보시면은 아주 깨끗하게 바로 이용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고 상품 중에서도 이제 최상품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외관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들어가 있는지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 지금 보여드리면은 안전벨트 끼임 자국이나 큰 스크래치 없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크롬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까짐이 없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들 보여드리면은 약간의 주름은 있지만 그래도 바로 이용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모습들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관리가 깨끗하게 되어 있는 이 차량, 엔진도 시동도 단번에 걸리는데 이 차량의 실키로수 십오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 실제로 보셨을 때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십오만 킬로 탄 차량 같지 않고 굉장히 조용하고 강렬하게 나가는 모습을, 힘있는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떨림이 없는 모습들 실내에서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고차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중고차 보증, 엔진 미션, 조향장치까지 일 개월 이천 킬로미터 남아 있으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핸들 상태 지금 보여드리면은 까짐이 없이 좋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버-, 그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한꺼번에 들어가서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들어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후측방 감지기부터 그 다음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고급 옵션이 이제 계기판에 나오는데, 후측방 카메라가 지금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사각지대를 이렇게 다시 한번 계기판 카메라에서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 위쪽으로 올라와 보시면은 에이치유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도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주행 정보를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십이 점 삼 인치 풀 사이즈 내비게이션에서는 두 가지로 이용이 가능한데, 터치식이나 그 다음에 이 디아이에스 컨트롤러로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터치 감각도 지금 보시면은 업그레이드가 지금 많이 잘 된 지금 모습으로 굉장히 접속성이 좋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차량 정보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이제 여기서 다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후진을 넣었을 때 십이 점 삼 인치에 꽉 차게 나오는 이 around view 굉장히 선명하게 나오고 있죠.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편리하게 주차 보조를 받으실 수 있는 이 선명하게 나오는 around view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이 버튼들도 까짐이 없이 아주 관리 상태가 좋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은 양쪽 통풍 시트부터 그 다음에 열선 시트, 그 다음에 핸들 열선, 리어 커튼까지 여기서 다 이용이 가능하고요. 무선 충전 팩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선이 없이도 여기다 스마트폰을 올려놓으셨을 때는 무선 충전이 가능한 옵션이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새 반도체 수급으로 인해 이제 차량 키가 이제 걱정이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 차량 키가 세 개가 있다는 거를 안, 안심하셔도 된다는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상태나 이런 모습들도 지금 다 보여드리면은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은 모습의 G90 차량, 전면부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후면부 가서 나머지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고급 옵션 한 가지 더 지금 설명을 드리면은 살짝만 닫아도 문이 꽉 맞물리는 모습의 고스트 도어 전 좌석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지금 전 좌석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주행했을 때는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주행 중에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을 눌러서 닫아, 닫고 한 번 더 눌렀을 때는 전자동 커튼이 지금 올라오기 때문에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이렇게 편리하게 버튼 하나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 시트 상태들 지금 보시면은 크게 사용감이 많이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로 들어와서 고급 옵션 한 가지 더 지금 설명을 드리면은, 컴포트 시트가 지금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도 전동 시트와 통풍 시트가 이용이 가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좌석이 아닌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리어 커튼 버튼이나 이 에어컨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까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 컨트롤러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전동 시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서 지금 보여드리면은 rest 버튼을 눌렀을 때는 이 버튼 하나만 눌렀을 때도 이 옆 좌석이 굉장히 편리한 좌석으로 자동으로 바뀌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되돌림 버튼을 눌렀을 때는 버튼 하나만 눌러도 이렇게 편리하게 다시 한번 위, 현 위치로 다시 돌아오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시트들 지금 보여드리면서, 이런 고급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가격적으로도 합리적인 이 G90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식 사월 십칠일 최초 등록, 실키로수 약 십오만 킬로미터 탄 차량이 입고했습니다. 제네시스 G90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으로 컴포트 시트 추가가 되어 있어 뒷좌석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고스트 도어나 around view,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옵션들이 대거 장착이 되어 있는 이 차량, 신차가 구천삼백칠십오만 원에 지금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중고 판매가 사천이백구십만 원, 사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자, 화면 아래 직통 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